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오늘은 Part three, Respond to Questions, 질문에 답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Part three, Respond to Questions. 이 파트에는 세 개의 문항이 들어있어요. 사 번, 오 번, 육 번. 세 개의 문항의 답변 시간은 십오 초, 십오 초, 삼십 초입니다. 그래서 Part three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 오 번 문항, 십오 초 답변을 요구하는 사 번 문항과 오 번 문항 답변하는 스타일과 Question six, 육 번 문항, 삼십 초 답변을 요구하는 육 번 문항을 답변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오 초짜리 따로, 삼십 초짜리 따로 요렇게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개의 답변 방식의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 Part three, 십오 초 답변을 요구하는 사 번 문제와 오 번 문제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을 몇 개를 얘기를 하자면 일 번, 준비 시간이 다 삼 초씩이죠. 준비 시간이 삼 초밖에 없기 때문에 답변의 순발력이 아주 중요한 그런 파트입니다. 두 번째 요소는요. 질문이 듣기로도 나오고 화면에도 나온다. 이거 알고 있으시면 좋고요. 듣기로도 나오고 화면에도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답변 시간이 끝날 때까지 화면에서 질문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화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듣기에 집중하기보다는 화면에 나온 질문을 빨리빨리 먼저 읽고 빨리빨리 해석 먼저 하고 준비 시간을 조금 더 갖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략을 잘 짜야 되겠어요. 세 번째 요소는 신유형이랑 기존 유형 구분하기. 이것도 뭐 이거는 사실 꼭 해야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영어에는 반말이랑 존댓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신유형은 아는 사람, 친구가 나한테 전화해서 뭐 캐주얼하게 이렇게 세 문제 물어보는 거고, 기존 유형은 인터뷰 형식으로 모르는 사람이 전화해서 어, 질문과 답변을 이렇게 주고받는 거거든요. 근데 영어에는 반말 존댓말이 없기 때문에 기존 유형이든 신유형이든 뭐 물어본 거에 대해서 답변만 똑바로 하면 만점이 나올 수 있는 시험이어서 요거는 구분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런 요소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신유형인지 기존 유형인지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아주 쉬워요. 사, 오, 육 번 문제가 나오기도 전에 가장 첫 화면에 뜨는 것이 소개문, introduction 이거든요. 이 소개문을 살짝 들여다보시면 이게 기존 유형인지 신유형인지 금방 아실 수가 있는데요. 소개문 예시 몇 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봐보세요. Imagine that a marketing firm is doing research in your country. You have agreed to participate in a telephone interview about wedding gifts. 소개문. 자, 이 소개문 안에 요 단어가 들어있는지 찾아보셔야 돼요. Interview.
인터뷰라는 단어가 기존 유형에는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가끔 가다가 인터뷰 대신에 설문조사, survey라는 단어가 나올 때도 있는데요. 이 소개문 안에 인터뷰나 survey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모르는 사람, 기존 유형이라는 뜻이고요. 소개문 안에 인터뷰도 없고 survey도 없다. 이런 경우에는 신유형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가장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문에서는 인터뷰라는 단어가 보이죠? 다음 소개문 보실게요. 엄청 긴데 이 긴 거를 다 이해하고 이게 뭔 소리야 파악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신유형인가 기존 유형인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인터뷰나 survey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이걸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존 유형. 다음 예시를 보니까 랄랄랄랄라 쭉 읽어봐도 인터뷰도 없고 survey도 없고 아, 이거는 아는 애구나, 신유형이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기존 유형이건 신유형이건 간에 about 이라는 단어가 출제가 돼요. about 뒤에 나오는 그 단어, about 뒤에 나오는 그 단어에 대해서 세 문제 물어볼 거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신유형인지 기존 유형인지 어떻게 보면 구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about 뒤에 뭔 소리를 하는지, 아, 요거에 대해서 세 문제 나오, 나오겠구나. 그러면 이 introduction을 성우가 읽어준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성우가 이거 읽어주는 시간 동안에 성우한테 경청하는 것보다는 아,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들이 나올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훨씬 더 그 시간을 유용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Part three, questions four, five and six. 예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ine that a local company is conducting research in your country. You have agreed to participate in a telephone interview about buying coffee. 아, 인터뷰가 나왔으니까 기존 유형이네, 모르는 사람이네. 이거 빨리빨리 파악하시고 about 밑줄 이렇게 빨리 알아보셔야 됩니다. About buying coffee. 아, 커피를 사는 거에 대해서 세 문제 물어볼 거구나. 요 정도만 파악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사 번 문제. 실제 시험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화면에 나오고 성우가 읽어주고 Do you purchase coffee often? Why or why not? Begin preparing now. Beep. 이렇게 삐 소리와 함께 준비 시간 삼 초가 가고 삼 초 끝나면 Begin responding now. Beep. 십오 초 시간이 가기 시작하는데요. 이 십오 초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죠. 어, 지금 이거 뭐 답변해 보진 않을 겁니다. Do you purchase coffee often? 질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커피 자주 사니? 왜? 아, 철학적이거나 뭐 이런 질문은 아닌 거죠. 네, 순발력이 중요합니다. 오 번 문제 한번 보실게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purchased coffee? And what kind of coffee did you buy? Begin preparing now. Beep.
이렇게 준비 시간 삼 초가 주어지고 삼 초 끝나면 begin responding now. Beep. 이십오 초 동안 답변을 하시면 돼요. 삼 초의 준비 시간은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초 동안 뭘 해요? 그죠? 그래서 뭔가 답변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 뭐 공식들 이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해 가셔야 되는데 우선 그런 공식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십 초짜리 육 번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 얘기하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Would you ever travel far to visit a coffee shop? Why or why not? 커피숍에 가기 위해서 멀리까지 갈 의사가 있니에요. 준비 시간 삼 초. <clears throat> 삼 초 끝나고 나면 삼십 초 동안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멀리 갈 의사가 있다. 멀리 갈 의사가 없다. 어, 요것만 얘기하면 한 삼 초 걸릴 것 같은데 이거를 삼십 초를 어떻게 채우는지 이거는 제가 이 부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얘기해 볼 내용은 십오 초짜리 답변하기 사 번 문제와 오 번 문제인 거죠. Do you purchase coffee often? Why or why not? 오 번 문제는 When was the last time you purchased coffee and what kind of coffee did you buy? 이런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이 특정 문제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 특정 문제의 만점 답변에 대해서 얘기를 그것만 한다면 실제 시험에서는 이 문제 말고 다른 문제 나오고 또 다른 문제 나오고 또 다른 문제 나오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 번 문제, 오 번 문제를 어떻게 하면 이 문제, 저 문제, 저 문제 잘 답변을 할 수 있는지 이 골고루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이 문제 하나에 대한 만점 답변만 봐서는 뭐가 답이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가 확실히 시험 보기 전에 준비해 가야 되는 요소는 뭐냐면 어떤 질문의 유형인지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답변이 정해져 있다. 이거를 알고 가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질문이 when으로 시작되는 질문이 나와요. 언제? 라는 뜻이죠. When 이라는 질문이 나오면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은 실제 시험에서요. 끝도 없이 다양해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shopped online? 하면 온라인으로 쇼핑 제일 마지막에 한 게 언제니? 이런 질문이죠. When was the last time you traveled outside of your own city? 그럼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도시에서 벗어나서 여행한 게 마지막으로 언제니? 이런 질문이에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got a haircut? 최근에 머리 자른 게 언제니? When was the last time you bought a new pair of shoes? 새로운 신발을 가장 최근에 산 게 언제니? When was the last time you saw a movie? 최근에 영화 본 게 언제? 끝도 없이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문제들의 공통점은 뭡니까? 질문이 when으로 시작한다는 점이지요. 그래서 when이라고 시작하는 질문에서 아, 내가 최근에 영화 본 게 언제지? 아, 내가 최근에 신발 산 게 언제지? 이거를 진심으로 답변을 하려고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면 삼 초의 준비 시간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when으로 시작하는 문제에는 yesterday, two weeks ago, two months ago, two years ago, 뭐 five years ago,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at night 이런 식으로 답변이 뭔가 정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when 이라는 질문이 나왔다. 그럼 두 달 전. 이렇게 무슨 질문의 내용이건 간에 빨리빨리 칠 수 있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When was the last time you took a short trip? 우선 비동사 다음부터 베껴서 가지고 내려와요. The last time I took a short trip. 그 다음에 비동사 가지고 내려옵니다. Was. 언제? 어제. 언제? 이 주 전. 언제? 세 달 전. 이런 식으로 언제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When이라는 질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모르죠. 점쟁이도 아니고 모른다고 하더라도 when 답변, when 답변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사, 오 번을 준비하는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연습이에요. 그래서 when 하면 두 달 전, when 하면 세 달 전 딱딱 나와야 됩니다. Where로 시작하는 질문 말씀드릴게요. Where로 시작하는 질문은 질문이 두 가지로 좀 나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새로운 음악을 듣고 싶을 때 어디에서 정보를 얻으시나요? 정보를 어디서 얻니? 이런 질문과 심심할 때 어디 가서 놀아? 이런 장소 어디? 어, 요렇게 두 개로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보를 어디서 얻니? 이런 where가 시험에 나온다면 through the internet. 인터넷을 통해서 아니면 on the internet, 인터넷 상으로 이런 답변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심심할 때 어디가? 이런 몸이 어디로 가야 되는 질문이 나올 때에는 장소는 뭐 아무거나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장소도 여러 개, 백화점, 내 차, 내 방, 뭐 어디 도서관 이런 데들을 여러 군데 준비를 해놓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보를 어디서 얻니? Through the internet. 어디 가니? To a park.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이 질문은 이 답변, 공식이 정해져 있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예시 하나 볼게요. Where do you usually get information about books? 책에 대한 정보를 어디에서 주로 얻니에요? 이거는 뭐에 관련입니까? 몸이 어디 가는 게 아니고 정보 관련이잖아요. 이럴 때는 베끼기 들어갑니다. I usually get information about books through the internet. 하고 추가 문장 한두 개 정도를 넣어서 십오 초의 시간을 뭐 꽉 채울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풍성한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이 추가 문장을 만들 때에는 뭐 짧고 간단한 문장, 그러나 첫 번째 답변과 연관성, 일관성이 있는 문장들로 간단하게 한 개나 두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추가 문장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기본 문제에 대한 기본 답변 똑바로 하기, 이게 확실하게 성립이 되어 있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What으로 시작하는 질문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What은요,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What이라는 질문이 나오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는 특정 명사를 빨리 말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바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to watch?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to watch? 하면 I like to watch. 아, 어떤 종류의 영화? 이게 문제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I like to watch action movies 라고 빨리 말을 하는 거가 what에도 중요한데 what에 대한 질문의 답변, 이거를 빨리 말하기가 다른 질문들보다 조금 어렵다는 거죠. 왜냐면 when이라고 물어보면 two weeks ago, 뭐 뭐라고 물어보면 뭐 이런 것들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있는데 what이라는 질문은 답변이 딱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그 질문에 어울리는 특정 명사를 빨리 생각해서 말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to watch? I like to watch action movies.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문장 한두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What kind of pets? 어떤 종류의 애완동물? 그럼 빨리 개 이런 거 나와줘야 되고 What sports? 어떤 스포츠? 그러면 야구, baseball 이런 거 빨리빨리 나와줘야 되고 이렇게 특정 명사 빨리 대기. 그래서 what이라는 질문이 난이도상으로 봤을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것도 알아가셔야 됩니다. What이라는 질문과 동일한 역할을 하는 질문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그 몇 개 제가 여기다가 소개 지금 해드렸죠. Which 라고 시작되는 질문, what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ell me 로 시작되는 질문, Can you tell me? 혹은 describe, 묘사해봐 이런 뜻이죠. 이런 애들이 다 what이랑 동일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is your favorite movie? 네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뭐야? Describe your favorite movie. 제일 좋아하는 영화 묘사해봐. Can you tell me about your favorite movie? 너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겠니? 이게 다 동일한 질문이다 라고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한 요소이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갈게요. How often? How often? 자주 나오죠. 무지 자주 나옵니다. 얼마나 자주? 답변 정해져 있어야 돼요. How often? 이라는 질문이 나오면 almost every day. 거의 매일. Once or twice a week. 일주일에 한두 번. Once or twice a month. 한 달에 한두 번. Once or twice a year. 일 년에 한두 번. On weekends. 주로 주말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런 애들 준비가 돼 있으면 질문이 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상황에 맞는 답변을 깔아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해외여행 얼마나 자주 하니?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거의 매일 이렇게 답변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번 뭐 이런 식으로 그 의미에 조금 더 어울리는 답변을 골라가지고 팍팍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고요. 예시 문장 보겠습니다. How often do you shop online? 얼마나 자주 shop online? 온라인 쇼핑을 하니에요. 답변 베끼기 들어갑니다. I shop online 얼마나 자주. 그 다음에 추가 문장 한두 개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추가 문장은 쉽고 간단하게 한 문장이나 두 문장. I shop online almost every day. I usually buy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한 문장 이런 것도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선 기본 답변 똑바로 하기, 이게 확실히 나의 실력이 돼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기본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추가 문장 한두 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how long이 나오면 시간이나 기간을 물어보는 질문인데 시간 나오면 삼십 분, 기간 나오면 육 개월 이런 식으로 뭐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How long have you lived in your current house? 지금 살고 있는 그 집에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습니까? 이거는 시간이 아니라 기간이겠죠. 이럴 때는 베끼기 I have lived in my house, in my current house for about 육 개월, for 이 년, for 십 년 이렇게 빨리빨리 답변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How much가 나오면 시간, 기간, 가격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는데 가격 나오면 십 달러, 시간 나오면 두 시간, 기간 나오면 오 년 뭐 이런 식으로 이 년, 뭐 이 년이건 오 년이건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정해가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How much time do you usually spend on your computer every day? 그럼 나의 답변은 I usually spend about two hours on my computer every day. 혹은 조금 짧게 잘라서 I usually spend 몇 시간 이렇게만 답변을 하셔도 되고. 근데 how much time 이렇게 물어봤는데 두 시간 여기에서 아, 삼십 분인가 두 시간인가 이거를 고민하면 안 되는 파트가 파트 삼입니다. 순발력이 중요한 파트예요. Who로 시작되는 질문. Who? 누구? 엄마, 누나, 제일 친한 친구, 데이비드. 이렇게 정해가기. Who was your best friend when you were in high school? 고등학생이었을 때 best friend가 누구였니? 그럼 상, 이거 상황, best friend가 엄마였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아, 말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best friend가 엄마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상황에 맞는 답변을 하기 위해서 When I was in high school, 질문이 화면에 나오기 때문에 질문을 적극 활용하는 거죠. When I was in high school, David was my best friend. Jane was my best friend. 이런 식으로 뭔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이런 요소들을 준비해서 가셔야 됩니다. 일반 의문문, 네, 아니요 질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니요 질문은 답변하기가 제일 쉬워요. 그리고 출제율 일 위입니다. 요새 시험, 요새 시험이라고 하기에는 출제율 일 위인 지가 일 년이 넘었어요. Do you think 밑줄? 밑줄이 뭔지 읽지도 않을게요. Do you think 밑줄? 이랬어요. 그럼 나의 답변은 Yes, I think 밑줄. 어렵지 않죠? Do you like 밑줄? 나의 답변은 Yes, I like 밑줄. 아니면 No, I don't like 밑줄. 그래서 네, 아니요 질문은 이렇게 가지고 오기. 중요한 요소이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사 번 문제랑 오 번 문제, 우리 아까 봤던 그 실전 예시 문제들 있죠? 요거를 직접 같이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 번 문제는 네, 아니요 질문이네. 오 번 문제는 when 하고 what, 이게 주인공이네. 이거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Do you purchase coffee often? 네, 아니요.
네, 자주 삽니다. 네, 아니요, 자주 안 삽니다. 우선 이 답변, 이게 기본 답변이에요. 그죠? Do you purchase coffee often? Yes, I purchase coffee often. 이게 좋은 답변이라는 겁니다. 좋은 답변. Why or why not? 이라고 질문이 추가적으로 조금 더 나왔죠. 그 질문에 대한 답변도 나와줘야 되겠죠. For me, having coffee is one of the best ways to relieve stress. 이런 답변이 보이는데 뭐 is one of the best ways to relieve stress? 뭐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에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표현들은요, 거의 모든 시험에 한 번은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밑줄 바꾸기 연습만 해주시면 아주 유용한 표현이 되는 거죠. 밑줄 바꾸기 연습, 뭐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다. 그 전에 for me, 나한테는 그렇다고 넣어주실 수도 있고 for me 이 부분은 뺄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오 초라는 시간을 뭐 어느 정도 채우기, 꽉꽉 채울 필요는 없다 그랬습니다. 어느 정도 채우기 위해서 한 문장 정도 더 해준다면 I like having coffee in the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좀 만들기 어렵지 않은 문장 있죠. 이런 문장들로 하나쯤 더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오 번 문제 보실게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purchased coffee? And what kind of coffee did you buy? 질문이 두 개예요. 두 개 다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비동사 다음부터 베껴서 가지고 내려오죠. The last time I purchased coffee. 그 다음 비동사 was 언제? 어제. 언제? 오늘 아침. 언제? 이 주 전. 빨리 말하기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질문 보니까 What kind of coffee did you buy? 이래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did you buy 하고 과거에 대해서 물어본 거잖아요. Did you buy 했으니까 did 하고 buy 하고 합쳐지면 답변에서는 I bought 이렇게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된다. 이건 점수상 중요한 부분입니다. I bought an Americano. 뭐 샀는지 빨리 얘기해 주는 거. 이게 중요하다 그랬죠. 한 문장 정도 추가로 I like coffee that is not sweet. 나는 달지 않은 커피를 좋아합니다. 이런 문장 넣어줬는데 이 추가 문장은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추가 문장은 막 바꾸셔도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고 짧은 추가 문장 넣어서 아름답고 풍성한 답변 만들기. 자, 이런 답변 만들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계속 얘기한 내용입니다. 순발력이 중요하다. 순발력이 있으려면 when에 대한 답변은 요거, who에 대한 답변은 요거, how often에 대한 답변은 요거, 이런 것들이 이미 알고 있는 거, 이미 정리가 돼 있는 거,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오늘은 part 쓰리에서 십오 초 답변을 요구하는 사 번 문항, 오 번 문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답변을 만드는 공식과 그리고 특정 질문 유형에 대한 답변으로 쓰이는 단어들, 표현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어요. Part 쓰리 이 부에서는요. 육 번 문제 삼십 초 답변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Part 쓰리 일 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곧 또 만나요. See you soon.